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런 무기로 이렇게 이렇게 펭귄을 쳐가지고 날리는 게임 바운스 마스터입니다. 약간 한글로 말하자면요, 음, 멀리 멀리 날아가기 왕이라고 보면 돼요. 멀리 날아가기 왕. 음, 비트포스 업그레이드 하고요. 선물도 받죠. 깨또 어느 것이? 오, 보상 열 개네요. 너무 짜다. 무기, 무기, 무기. 저 무기는 현재 발입니다. 발. 발로 다 쳐버려. 비트포스 할까? 음. 일단은, 아이고, 잘못했네요. 잠시만요. 전 무기를 발로 하겠습니다. 발. 저는 발로 게임할 거예요. 가자! 어메이징 킥! 제가 이 게임의 진행을 봤어요. 이거 여자 펭귄 만나는 거, 사막에 있는. 이제는 기록 싸움이에요. 이제는 네가 랭커 몇이냐 라는 거예요. 예, 바로 최고 기록 개꿀. 여기서 집중력 싸움인데 조개나 이런 게 없네요. 이런 게 개짜증난다는 거지. 뭐야, 알 뭐냐? 이게 구십만이네요. 와우. 백만이는 아니야, 다행히. 구십만이 되기 전에 빨리 이 게임을 끝내죠. 아, 광고 좀 그만 나와라. 광고는 패스. 네, 실시간이어갖고 편집을 못해서 여러분 죄송합니다. 슛! 아이고, 쿨이네, cool. Amazing kick을 할게요. 어메이징 킥을 해야 재밌으니까. 이 쿨을. Cool. It's so cool! 아, 저렇게 날아가면 안 되는데. 저렇게 돌리고 돌리고 날아가면 안 돼요. 보세요. 마미털도 떨어지잖아요. Oh no! 오케이, 슬로우. 아이고, 보물상자 못 밟았죠? 하지만 괜찮아요. 슬로우. 오케이. 타이밍 지렸고. 빠사이. 아이고, 잘못. 조개! 도와줘, 조개야. Thank you. 박아버리기. 다시 할게요. 박아버렸네, 그냥. 하나, 둘, 셋!
후! 이건 좀 아니었나? 패스. 빠르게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슈퍼맨 모드, 비장한 모드 날아가면요, 이게 가장 많이 이게 기록을 세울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게 만 사천 미터에서 떨어졌잖아요. 이게 비장한 표정으로 날아가면 가장 멀리 날아가는 거예요. 이게 자몽, 자몽티비가 말해줬어요. 자몽, 게임은, 게임은 완전 개 못하고, 완전 개 못해 눈쟁이보다 더 못하고. 아, 캐츠 미쳤네. 에이, 캐츠도 빨리 패스하겠습니다. 아, 이제. 아니, 나 옛날에, 옛날에 나 이거 방송 하나 때 캐츠는 했는데, 적어도 골드까진 갔어요. 아니, 골드까진 갔는데, 와, 언제적 저걸 보냐. 와, 저거 언제 보냐, 이거 진짜. 와, 캐츠도 진짜. 카스야! 아, 저렇게 날아가면 안 돼요. 패스. 빠상! 패스. 무기를 바꿔야겠어요. 죄송합니다. Let's get it! 안 맵기 때문에 이 가짜 토레망치를 써볼까? 일단은 프라이팬을 가볼게요. 배그에서는 총알 무적. 그리고 max speed 업그레이드. 보물상자 한 번 더 오픈이네요. 엉 기모찌. 짜란! 리바운드 프리가 됐네요. 프리라 나올걸요? 빠람 슛. 하트 뿅 한 다음에 가자! 야, 너 여자친구 만났는데 왜 뿌, 왜 하트를 하냐? 아, 아까 전 비장한 표정은 만 사천인데 이거는 만, 만 이천쯤에서 떨어졌잖아요. 이게 표정 차이가 이렇게 커요. 아이고, 슬로우. 이름만 들어도 슬슬 떨린다. 광고는 오지게 나오고. 와이파이를 끌게요. 와이파이를 끄겠습니다. 와이파이 껐어요. 이 와이파이 끄면 광고가 안 나와요.
갑시다. 이제 광고 안 나와요. Max speed. 가자! 고! 오케이, 날개짓. 날개짓은 몇 미터에서 떨어질까? 궁금하다. 빠바 빨가만. 궁금하다. 궁금해, 허니. 어, 날개짓 하는 것도 비장한 표정 날아가는 거랑 똑같은데? 그냥 비슷, 비슷한데? 일단은 이만 미터. 이제는 손싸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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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슬록. 못 밟았지만 보물상자 thank you. 하지만 보마스터에서 나오는 기본 스킨 아저씨한테 잡혔군요. 자, 보마스터즈도 해봤는데 조금 해봤는데 잔인했더라고. 씨. 개무서워요. 여러분들 하지 마요. 고! 날개짓! 슈퍼맨이나 공동 일 등으로 날아가는 날개짓 표정. 이거는 가능성 있다. 가스와. 가스와. 네, 제가 실력은 구리더라도 양해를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눈사람 없냐? Oh no! 이거 실력이 아니라 맵 운빨이네요. 제 실력 구리다면요, 좋아요만 눌러주고 구독하기, 알람 설정 이거는 절대 눌러주지 마세요. 빠상! Not bad. 꿀이요. 오, 돌리고 돌리고. 저 가만, 한번 가만히 놔둬볼게요. 펭귄이 얼마까지 가는지. 펭귄 오호였나? 오호는 뚝 까맞고 가고 있습니다. 뭐야, 돌리고 하는 게 더 빠른데? 뭐 오천 점에서 떨어졌어. 가만히 놔둬볼게요. 가만히 놔두고 있습니다. 손 떼고 있어요. 아하. 왜 이렇게 맵 운빨이 안 좋지? 빠상! Not bad. 슛. 쿨. 정확했다. 몸통 때려야 돼. 흠. 갑시다. 슛! 오케이. 사람 밟고, 고래 밟고, 고래 밟고, 최고 기록 넘고, 그 다음에 아저씨한테 잡히고, 최고 기록 과연 어, 몇 순위? 내 생각엔 한 구십오만 원, 구십오만 위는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와이파이가 없네. 다시 와이파이 할게요.
여러분, 근데 저 또 오줌 마려워요. 어야. 저녁 먹을 때 그거 물 좀 먹어갖고. 아이고, 렉 걸리네요. 왜 렉 걸리지? 렉 걸리지, 나 와이파이 말고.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나나나나나나나나 빠빠빠빠라빠빠빠빠빠 나나나나 One, two, three, four, five, 아우야, 노래 조금 중독됐어요. 갑시다. Let's go. 아, 카프리썬 가져왔거든요. 이거 망치춤하는 북극곰이 잘해줄 거야. 깨굴. 어메이징 킥 갖고 저는 가만히 있겠습니다. 그냥 최고 기록을 찍을 거니까요. 아이고, 왜 이렇게 안 떼지냐. 어야, 뗐습니다. 오케이. 아이고, 가만히 있으면 바로 잡히네요. 이만희까지 나오네. 쓰레기 버리고. 바운스 마스터는 좀 재미없나. 광고 좀 그만 나와라. 나 캐치 요즘은 안 해. 망치충 땅땅땅땅 슛! 어메이징 킥.
아, 저도 프라이팬으로 진짜 실제에서 한국에서 프라이팬으로 저 펭귄 때리면요 사람 죽지 않을까요? Oh no! 아, 끔찍해. 야, 이거는 보지 마. 이거는 보지 마. 이건 보지 마세요. 이거 십 초 건너뛰기 하세요. 알죠? 십 초 건너뛰기 하세요. 저 솔록에 들어간 거 저거 저 고자 쪽에 들어간 거 보지 마세요. 저거 잠깐 십구 금이다 저거. 아, 이제 십구 금 풀렸어요. 빵! 오늘은 어메이징 킥만 날릴게요. 오늘은 어메이징 킥만 날려가지고 좀 어메이징 킥만 날려가지고 초기록을 좀 노릴게요 오늘. 삼만 점 가스가 최고기록 삼만 점 가스가. 이거 오늘 일요일이에요. 꼭 저 내일 학교 가야 돼요. 아, 하필 이때 학교야. 학교야, 나를 방해를 하지 마라. 아이고, 슬로 못 밟고. 눈사람 슛! 오케이, 고래고마. Oh no! 야, 내 시체! 아이고, 바로 앞에서 캐치인 줄 알았잖아, 너. 잠시만요. 업그레이드 좀 할게요. 딱 삼백이거든요. 안되겠다. 업그레이드를 해야겠어. 업그레이드. 비트포스 십오 퍼센트. Max speed, 리바운드. 이게 더 낫겠죠? 지팡이로 갑니다. 지팡이 슛! 뭐야, 한 방에 치니까 뭐냐? 오, 만 육천 점에서 떨어졌어요. 엄청난 기록입니다. 뭐야? 기-, 뭐야, 바꾸니까 바로 신기록 뭐예요? 바꾸니까 바로 신기록이네. 아, 물 못 들어갔고. 어꼭. 내가 물 들어갔으면 꿀인데. 오, 세븐티세븐, 세븐. 럭키 세븐이 무려 세 개네요. 세븐, 세븐, 세븐. 와우. 개굿. 광고 봐가지고 삼만, 삼만 코인 얻을게요. 아, 그냥 건너뛰어, 그냥. 광고 좀 그만 나와.
이거 끝나고요. 저는요, 생방송을요, 음, 언제쯤으로 정할까? 나 그리고요, 아, 그리고요, 사람들이, 이거, 유명한 스트리머들은요, 유, 유명한 사람들은요, 막 줄여가지고, 어, 무슨 하, 무슨 청하, 뭐 이렇게 하잖아요. 저도 좀 만들게요. 저는 제하로 할게요. 제하. 재민하, 제하, 재민하이. 제 이름이 재민이다 보니까 제하로 할게요. 제하. 앞으로 제하라고 해주고요. 그리고 저는요, 또, 음, 저는 화, 저는요, 월화수목금 중에서, 음, 화요일로 하고요. 저는 화토일을 할 겁니다. 화토일에, 화토일요일에 저는 방송을 할게요. 화토일요일에 저는 방송해갖고, 그럼 화요일 가는데 이 일 남았네요. 이 일. 그리고 화요일 지나고 만약에 수목금 중, 어, 또 방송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냥 방송 많이 하려고요. 시간 되면 방송을 할게요. 오늘 바운스 마스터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렇게 빵 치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Amazing kick, amazing kick을 날리면요. 하죠. 어메이징 킥 날리고 그 다음에 방종하죠. 방종 가스아. 아. 지금. 아. 아, 이거 낮게 해야 되는구나. 자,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모두 안녕. 야, 야, 죽어. 모두 안녕.